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만난 사무엘과 사울은 깊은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 사무엘은 사울을 보내기 전에 사환을 먼저 앞서가게 하고 단 둘이 남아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예, 사무엘은 기름을 사울의 머리에 붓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셨음을 선포합니다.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이 의문문을 사용하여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부, 어, 기름을 부음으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암나귀를 찾으러 나섰다가 갑자기 이 왕이 될 거라는 말을 들었을 때 많이 당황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이라는 것을 사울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십니다. 이 절입니다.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아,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사무엘은 사울이 돌아가는 길에 세 번의 만남이 있을 것을 예언합니다. 그 세 번의 만남 중에 첫 번째 만남을 지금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만남에서 나귀를 찾았다는 소식을 듣게 될 것이고 아버지가 아들 걱정을 하고 있다는 말을 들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 라헬의 묘실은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비극적인 장소였고 또 그 땅이 베냐민 지파의 땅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사건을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는 상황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약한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 초대 왕이 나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하셨듯이 특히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서 마지막 지파일 뿐만 아니라 과거 한 레위인 이 첩을 강간하고 전 이스라엘 족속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켜서 거의 멸망 직전까지 갔던 보잘것없는 지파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베냐민 지파에서 사울을 택하여서 블레셋에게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예언이 삼 절 사 절입니다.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하나님을 배우려고 예, 베델로 올라가는 사람에게서 사울이 떡 두 덩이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떡을 사울에게 준다는 것은 베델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부지 중에라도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하고 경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만남으로 오 절 육 절입니다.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산당에서 내려오는 예언자의 무리를 만날 것이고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여서 사울이 예언하고 새 사람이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이 다 이루어진 후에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이 사울이 그의 숙부를 만나게 됩니다. 숙부에게 사, 사무엘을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자 그 숙부는 사무엘이 어떤 말을 했는지 많이 궁금해하면서 묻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이름 말하지 아니하니라. 이 자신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그 일에 대해서는 숙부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구 장에서 사울은 준수한 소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명하신 일에 순종하며 열심히 성실하게 임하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 어, 자신의 지파는 가장 미약한 지파라고 말하는 겸손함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절에서는 신중함을 가지고 있는 것도 오늘 보게 됩니다. 사울은 처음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에 이러한 좋은 점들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 다시 앞으로 가서 구 절을 보시면 그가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예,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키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정하시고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셔서 새롭게 하시고 기름 부음을 받은 그날 사무엘이 예언한 징조들이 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사울을 왕으로 정하신 것을 확실히 깨닫게 해주십니다. 사무엘이 말했던 징조는 세 가지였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징조들이 다 응했다라고 말한 뒤에 세 번째 징조만 이 십 절에서 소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 예언을 하니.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여서 사울도 예언을 하게 됩니다. 크게 임하리니 원어의 뜻이 돌진하다, 세차게 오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가 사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를 알던 사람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할 예언까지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라는 속담까지 나왔다고 말씀합니다. 구 절에서는 이 새 마음을 주셨다, 이 히브리어 원문의 의미가 그의 마음을 바꾸셨다, 그의 마음을 변화시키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의 형질 자체를 바꾸어 주셨습니다. 왕이라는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정하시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그에게 하나님이 왕으로 선택하셨다는 것을 확증하는 예언 세 가지를 주시고 그것이 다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게 하셔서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셨습니다. 음란함과 죄악으로 인해서 없어질 뻔한 했던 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왕이 나와서는 안 되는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베냐민 지파에서 사울을 왕으로 부르시고 그 부르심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떠한 능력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도록 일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 일에 헌신하기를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내 형편에 어찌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나는 부족해서 못합니다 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도 쓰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셨을 때에 새 마음, 새 사람으로 변화되고 그가 할 수 없는 일을 하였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새 사람이 됩니다. 새 마음을 주십니다.
우리 청년부에 직장이 너무 힘들다고 항상 저에게 직장을 너무나 옮기고 싶다고 하소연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힘들어하며 때로는 게임을 너무 많이 하며 그렇게 지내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성령님께서 그 청년에게 임하시니까 요즘 매일 큐티를 하고 매일 성경을 읽고 매일 신앙서적을 읽고 매일 교회 와서 기도하며 매일 저와 청년 리더들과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너무나 연약해 보였던 그 청년이 이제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청년부에서 잘 어울리지 못했는데 이제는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물론 직장에서 힘든 것도 잘 참아내게 된다며 이제는 웃으면서 평안 가운데 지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니 사람이 저렇게도 변하는구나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잘 안 변한다라고 말하곤 하는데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젯밤에도 수요 기도에 왔다가 수요 기도 마치고 온라인으로 중고등부 교사 기도회를 하는데 이제 갓 스무 살 된 청년이 자기는 교사도 아닌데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싶다고 자기도 그 기도에 초대해달라고 그래서 같이 들어와서 스무 살 된 청년이 중고등부 아이들을 위해서 눈물로 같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하나님은 새 영을 우리 속에 두시고 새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며 하나님의 율례를 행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께서 크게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돌진하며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성령의 새바람이 계속해서 우리 청년들과 다음 세대에게 강력하게 불어오기를 원하고 우리 효성의 모든 가족들에게 불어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어떠한 사람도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중독과 어떠한 묶임과 어떠한 상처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새 마음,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시고 그 어떤 부르심도 사명도 넉넉히 감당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나 항상 경험하기를 원하고, 그래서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의 모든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 어떠한 부족한 인생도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께서 돌진하셔서 강력하게 기름 부으시면 하나님 놀랍게 변화시킨다는 것을 하나님 본문을 통해 알게 하시고, 또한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면 된다는 거 이제는 신뢰합니다. 하나님, 그 일을 계속해서 이루십시오. 계속해서 성령의 바람을 하나님 불어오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큰 군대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순결한 세대로 강력한 기도의 용사들로 일어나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세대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하나님 아버지 성령께서 더욱더 강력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장년 세대들에게 하나님 강력하게 임재하셔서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자유케 되고 치유되고 변화되고 새 사람 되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그 이 부흥의 역사들이 하나님 이 영도 땅 가운데 하나님 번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이 영도의 우상의 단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영도의 복음화에 하나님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 부흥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날 담임 목사님을 통해 선포된 이 예배, 하나님 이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져서 예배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우리 온 성도와 하나님 이 영도 땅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불이 더욱 강력하게 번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이 기도의 불, 하나님 모든 다음 세대에게 번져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장년 세대에게 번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 이전에 보지 못한 영적 부흥과 양적 부흥을 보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